아주 옛날에는 조상들의 해적이었다고 그래요 바다에 나가서 해적을 했었다고 하는데 그래서 그런지 어업이 굉장히 발달해 있어요 라스알카엠에는 피시마켓이 두 군데가 있어요 한 군데는 밤에 영업을 하고 한 군데는 낮에 영업을 하는 곳인데 지금 저는 저녁에 여는 피시마켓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가 킹피쉬 맞나요? 네, 킹피쉬입니다 Ah, Kingfish How much this one? This one 40 grams. 40? Yeah, 40 grams. Oh Okay, thank you Seabree, 5 seabree, this one There is seabree? Yes yeah. yeah. How much? 1 kilo 30 dirhams? Yeah. Ah, okay, thank you right. Salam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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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so, so, kilo? 1 kilo? 1 kilo 45 kilo 45? Yeah Ah, okay This one tuna, Arabic tuna 1kg how m u c 1kg n 1 p i e c 1 p i 190, 90. 90. 참치 한 마리가 27,000원. 살라무 살몬 연어가 킬로에 1 3 5 0 0원입니다 여기가 아. 노량진 시장보다 훨씬 싸겠죠? 오늘 잡은 거를 파는 거기 때문에. 이거 마리디스피시. k i n g f i You catch today? Yeah. How much this one? One piece? 350죠. 350. 350. 아, Kingfish 한 마리에 350d. 그냥 편하게 300원 곱하면 돼요. 1d에 300원 곱하면 편해요. 아니, 고기 종류는 다양한데, 우리나라에 있는 건지 없는 건잘 건지 모르겠네. 아마 없겠죠 바다가 틀리니까. 그래. 아, 그래. 크랩도 있네. 그래. This crab, 1kg, how much? 30d. 30. 30. What is this? 딜리스딜리스딜리스딜리스 딜리, 병어 같이 생겼는데 딜리스라는데 뭔지 모르겠어요. 영어가 안나 l i s h Dilish d 치 l i s h Dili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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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i How much? So 3 5 One piece 3 5 One piece 3 5 If I buy this, mm -hmm. can you cook here? Uh, fry Yes uh, Extra charge? Uh, How much? Kilo 10 dirham Ah, Kilo 10 dirham Okay, boss. Thank you uh, well, Later, later, later 생선 종류가 굉장히 다양하고 생각보다 깨끗하네. 낮에 여는 피시 마켓은 약간 좀 지저분한 느낌이 드는데 여기는 생각보다 위생 상태가 되게 좋은데. 이거를 다 낚시로 잡은 거. 이게 바다가 된가? What is this? Lobster. Lobster. 납타? 원, 1 k g 로 20. 20. 한 마리에 20디랑. 땡큐. 밤에여는그 피시마켓은 처음 와봤는데 깔끔해 보이고 사람이 많아요. 아 생선을 사면 여기서 손질을 해주네. Hi, 아, I'm fine, thank you. 여기서 손질을 해가지고 땅 가서 먹는 게 완전 노량진의 이 노량진. 여기가 밤에여는 피시마켓이에요. 이 PC마켓 바로 옆에 이민 마켓이 있어요 고기, 고기 파는데 정육점 아저 새끼돼지 돼지가 아닐텐데 소야 소 생선을 사서 들고 나오면 이 보이는 식당에서 구워 준대 지금 앞에 보이는 PC마켓은 낮에만 영업을 하는 곳이에요 저희는 식사를 하러 이피시마켓 앞에 있는 레스토랑에 왔습니다. 레스토랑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시브림, 빅스티김, 라이스를 해서 저희는 식사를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라살카에 마에 있는 PC 마켓을 소개해 드렸고요. 식사는 낮에 연연 PC 마켓 앞에서 먹은 생각보다 맛있네요.